정재훈 장로님은 해양교회에 있어서는 정말 중심 식구님이세요. 이 장로님 댁에서 교회까지 새벽에 시골길로 한 30분 이상 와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 5시 훈독회 때마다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오셔서 훈독회 끝나시고 또 다시 여기 오셔가지고 오전에 농사 지으시고 그리고 또 오후에 활동하신 모습을 놓고 보면, 야, 이건 정말 하늘의 역사다, 인간의 힘이 아니다 라는 걸 놓고 본다면 우리 모든 식구님들이 사실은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좀 더 절대적으로 믿는다면 장로님처럼 충분히 430가정 하고도 남으실 텐데, 장로님 말씀처럼 한번 마음 먹기가 어렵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430가정이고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 이미 다 준비를 하셨는데 우리가 다만 마음을 못 먹었을 뿐이니 마음만 먹고 한번 해보자라고 지금도 우리 해양교회 식구님들을 열심히 증언하고 말씀하시는, 정말 우리 해양교회에 있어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보화 중에 보화가 바로 정재훈 장로입니다.
보니까 지금은 무화과는 거의 다 경작이 끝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씩 달려있는 얘들은 뭐예요?
예, 무화과 지금 수확이 다 끝났는데 이제 이것은 늦게 열어가지고 미숙과죠. 미숙과. 예, 미숙과에서 이제 서리가 와버리기 때문에, 예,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먹기도 합니다만은 대부분 이런 것은 이제 효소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축복은 언제 받으셨어요?
축복은 이제 82년도 육천쌍태 기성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 육천쌍태.
어떻게 계기가 되셔가지고?
사실은 뭐 이야기를 하려면 좀 사연이 있죠. 뭐 누구나 다 통일교에 들어와서 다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만은, 저는 사실은 학생 때 70년도에 10월 24일 날 입교를 했습니다. 입교를 해서 학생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청년활동도 하다가 이제 군대를 가서 사실은 신앙을 잃었습니다. 군대를 가서 이제 참 그 신앙을 잃었다가, 이제 뭐 원리를 알고 통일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신앙을 잃은 입장에서 이제 우리 지금 현재 강권사를 만나서 결혼도 하게 됐고, 이래서 시골에 사실은 그 운둔하고 이제 살았었죠.
교회 이제 나올 수도 없고 그랬는데 농협에 입사를 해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허양 목사님, 아버님의 특별 보좌관도 하시고 그랬습니다. 허양 목사님이 여수교회의 목회자로 오셨어요. 근데 내가 시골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찾아오신 거예요. 찾아와서 어떻게 알았는가는 모르지만 수소문을 해서 나를 찾아온 거예요. 생면부지의 사람이 찾아와서 나를 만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아이, 왜 지금 젊은 사람이 이러고 있느냐. 교회를 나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아이, 목사님, 제가 처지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교회를 다니겠습니까? 저는 뭐 열심히 그냥 사회생활 하면서 이대로 지낼랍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지금 시대가 이런데 교회를 나와라. 그래서 나는 용기도 안 나고 부끄러워서 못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늘 앞에 충성하게 되면은 하늘이 더 귀하게 쓸 수가, 귀하게 또 축복을 주는 거니까 교회를 나갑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이렇게 권유를 하시고 세 번 오셨어요. 저희 집으로. 뭐 그래서 내가 뭔데, 우리가 그 삼국지에 보면은 그 유비가 제갈량을 찾아갈 때 뭐 삼고초려라 그럽니까? <laughs> 하여튼 그런 그 생각이 난 거예요. 저분이 나를 뭔데 이렇게 자꾸 찾아오나 해서 용기를 내서 다시 교회를 나오게 됐죠. 그래 그때부터 이제 참 지금까지 변치 않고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82년도에 32살 때 젊은 나이에 기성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신종족 메시아를 이번에 430가정 완료하셨잖아요.
예.
그 얘기 좀 더 듣고 싶은데 한번.
아, 그러세요? 그러면 안으로 가서 말씀을 드리죠. 예, 안으로 들어가시죠.
네.
예.
장로님께서 그 지금 농업을 하고 계시는데 얼마나 되셨는지 궁금.
예. 저는 지금 농업을 하게 된 지가 올해 지금 7년차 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 금융기관에 약 36년 동안 재직을 하다가 퇴직을 한 후에 농사지은 지가 한 7년이 되었는데, 요새는 그 사람의 그 수명이 참 퇴직하고도 사실은 뭐 직업을 가진다든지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과연 나는 퇴직하고 무슨 일을 할 것인가, 또 인생 이막을 어떻게 내가 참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퇴직을 할 무렵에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퇴직하고 난 후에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러면 내가 농사, 뭐 재배하고 작물을 재배하고 이런 것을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 농사를 지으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농사 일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계획도 세웠었고, 그렇게 해서 지금 시작된 지가 7년차 되었습니다.
근데 농사를 하는 것이 이 절기마다 일을 계속 해야 되고 뭔가 시종을 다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 430가정 축복 완료를 하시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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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430가정 축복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 통일교의 축복가정들로서의 다 참 소망이죠. 다 그런 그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그 생각들을 다 갖고 있었지만은 저는 사실은 다른 사람은 다 해도 나는 430가정을 나는 할 수 없겠다. 어떻게 430가정을 하느냐. 물론 이제 일요일 날 예배 시간에 예배를 나가게 되면은 430가정에 대한 중요성을 참 귀가 따갑도록 사실은 들어왔었죠. 그러나 들을 때마다 그 부담이 되죠. 나 농사 지으면서 430가정을 나는 다른 사람은 해도 나는 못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사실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렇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다 이거 언젠가는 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으로서 이제 뭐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이제 그러던 차에 제가 이제 그 귀농자라고 이제 그 귀농한 사람들에게 귀농 정착 자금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착 자금을 가지고 이제 6월 15일 날 집을 완성을 해서 이제 이쪽으로 농촌으로 이제 아주 이주를 하게 됐죠. 그전에는 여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를 지다가. 그런데 이제 6월 19일부터 김명대 부흥회장님을 교구장님이 모시고 우리 식구들의 어떤 그 심령 부활을 위해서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3일간. 그때 이제 김명대 회장님이 사실은 여수에 오시게 되었고, 또 부흥회 기간에 식구들 가정을 심방하는 그런 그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집도 이제 지었기 때문에 또 유명한 부흥 강사님이시고 또 아버님으로부터 참 그 사랑받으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 집에 와서 내가 집을 새로 지었으니까 좀 나 집 좀 잘 되게 해주시오. <laughs> 좀 축도나 좀 해주시오 해서 제가 심방 신청을 했습니다. 그 심방 신청을 해서 이제 그분이 사실은 오시게 됐죠. 근데 그분이 와서 딱 하시는 말씀이 기도를 하시는데 아주 울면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해양교구에서 430가정을 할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 근데 당신이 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이고 회장님, 제가 이제 회장님하고 개인적으로 그 전부터 조금 좀 그 서로 그 지면이 있어 잘 좀 친하지는 않지만은 좀 아는 사이죠. 그래서 속으로는 아, 회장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가 농사 짓는 사람이 어떻게 그걸 한단 말이에요. 이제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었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뒤에 21일 날 일요일 날 우리 이제 그 강건사하고 교회를 가니까 아예 사람들 앞에 세워놓고 그냥 430가정을 하기로 가지고 결심을 했다고 식구들 앞에서 이제 앞에 나오라 그래 박수를 다 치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430가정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네 가정 축복시키기도 어려운데 내가 어떻게 430가정을 하겠는가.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분들 그 430가정 하신 분들의 그 상황을 제가 봤어요. 상황을 보니까 다 이게 목회자 출신들이고 그분들은 오랜 수십 년 동안 목회를 해 오셨기 때문에 또 믿음의 자녀들도 많고 저는 목회를 해본 경험도 없고 뭐 전도해 놓은 숫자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앞이 캄캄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도저히 이게 할 수 없는 사람이다. 아, 그런데 이제 식구들 앞에서 막 그냥 박수치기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26일 날 우리 해양교구 축복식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뭐 430가정을 하려고 하는 축복이 아니고 각 교구마다 이제 6월 26일 날 아버님 성화일을 한두 달 이게 전후해서 축복식을 다 전국적으로 해년마다 해왔지 않습니까? 근데 26일 날 이제 축복식을 이제 하는 과정에 이제 저도 이제 또 식구로서 장로로서 또 몇 가정을 축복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지면에 있는 분들을 또 안내해서 이제 축복을 시켜야 되겠다고 이제 활동을 하게 됐었고, 그때 이제 가만히 제가 이제 기도를 해보니까 여수는 사실은 정말 이게 중요한 땅이다. 왜냐 그러면 아버님의 그 섭리의 최종 결정지, 최종 종결지라 그래야 될까요? 하여튼 뭐 그가 바로 여수고, 여수는 또 후천시대 중심으로 축복한 곳이고, 또 아버님께서 마지막 성화시기 10여 년 전부터 여수에 그렇게 전 세계의 운세를 참 몰고 오셔서 여수에다가 이렇게 참 해양 문명을 새롭게 태동시킨, 참 21세기의 새로운 문명을 태동시킨 이 정말 중요한 이곳인데, 이곳에서 누군가가 430가정을 먼저 해야 되지 않는가. 또 제가 새벽 기도에 나가면은 우리 또 교구장님께서 또 간절히 기도로서 우리 해양교구가 선봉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이렇게 430가정을 다른 지역에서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해양교구에서도 누가 했으면 좋지 않겠느냐 하고 하는 그런 그 기도와 또 그런 그 염원, 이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점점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6일 날 축복식 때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26일 날은 뭐 430가정을 목표로 한 거 아니라 해양교구의 축복식에 그래도 보면 다수에 나가 430가정을 앞으로 헐란지 안 헐란지는 모르지만은 이번 기회에 그래도 몇 가정이라도 나가 찾아 세워야 되겠다 하고 이제 그때 제가 36가정을 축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축복시켜 놓은 자녀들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없어요. 예, 뭐, 그리고 또 그 믿음의 자녀들이 서울에도 좀 몇 분 살고 있고 그러지만, 아니, 너희들 그 축복시켜 놓은 자녀들을 있으면 좀 나가 430가정을 나 해보려고 그러는데 어디 명단 좀 주라 그러니까, 아, 형님 나도 해야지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기들도 430가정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건 나는 아주 뭐 아무런 실적도 없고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다시 나가 하나하나 해야 될 그런 입장이 아닌가. 아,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26일 날 축복식을 하고 나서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제가 3일 동안 고민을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럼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작정을 하게 되었었고, 또 하면서도 작정을 하기까지는 정말 참 힘들었습니다. 뭐 식구님들 다 공통적인 내용이겠습니다만 430가정 정말 이것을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결심하기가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이건 뭐 한번 결심을 하면 꼭 해야 되는데 이것을 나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제 우리 강간사한테, 여보, 430가정을 한번 해야 될 것 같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또 430가정을 하게 되면은 문제가 또 여러 가지 금전적인 문제도 따르고 이러기 때문에, 또 제가 이 집을 지으면서도 또 좀 융자를 받아서 빚을 내서 집도 짓고 그랬는데 430가정도 돈도 들어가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 것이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한번 작정을 했으면 한번 해봅시다. 아, 그래서 이제 <laughs> 힘을 얻게 됐죠. 그런데 이제 하려고 딱 하다 보니까 모든 일은 하려고 어떤 그 목표를 세우면은 전략을 짜야 됩니다.